안녕하세요. 이십일 년간 사만 건 이상의 여성질환을 진료하고 있는 김우성 대표원장입니다. 자궁경부암을 진단받게 되면 수술을 받아야 하는데요. 영기암인 상피내암의 경우엔 자궁을 적출하는 경우도 있고 원추절제술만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 후에 가장 우려되는 것은 병이 재발하는 상황일 것인데요. 오늘은 어떤 조건에서 재발이 잘 되는 것인지, 그리고 재발 없이 완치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기 진단을 받고 자궁을 적출한 분들은 이미 자궁경부가 제거됐으니까 재발의 가능성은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재발은 가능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자궁경부암이 재발한다는 건 아니고요. 질이형성증의 형태로 재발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자궁경부 이형성증에서 자궁경부암으로 진행한다는 것은 다들 아실 텐데요. 자궁경부는 제거되었지만 남아있는 질 부위, 주로 수술을 할 때 봉합한 부위를 남아있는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공격해서 이 부위에서 또다시 세포 변형이 일어나는 것을 질이형성증이라고 하는데요. 자궁을 적출한 후에 질이형성증의 발생 빈도는 약 육 점 팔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수술 후에 재발률은 얼마나 될까요? 지금 보고 계신 논문은 씨아이엔 쓰리와 선상피암 에이아이에스로 수술 치료를 받은 후에 향후 재발률을 조사한 연구 결과인데요. 만 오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고요. 환자들은 원추절제술, 레이저 소작, 자궁적출 등 다양한 방법으로 치료받았는데요. 치료 후의 오 년간 재발률을 조사해봤더니 재발률은 자궁경부암 영기와 같은 것으로 처리되는 씨아이엔 쓰리에서 육 점 일 퍼센트, 에이아이에스에서 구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이 연구 논문에서는 재발의 조건도 분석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치료 후 재검사 평균 시점인 치료 후 약 팔 개월에서 남아있는 세포 변형의 단계가 높을수록 재발률도 높아진다는 것인데요. 지금 보고 계신 수치는 수술 후에 자궁경부암 세포검사했을 때 나타나는 결과에 따른 재발률의 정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만 사십오 세를 기점으로 만 사십오 세 이상일 때는 만 사십오 세 미만에 비해서 재발률이 무려 두 배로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 보셨던 논문은 주로 재발률에 집중해서 조사한 내용인데요. 이에 비해서 재발의 조건 그 자체를 집중해서 다루는 논문들도 있는데요. 그 논문들을 쭉 보면 구체적인 내용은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공통적인 결론은요, 재발 조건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고위험군 인후종 바이러스의 검출 여부입니다. 이 논문들을 보면 재발률을 결정하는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고위험군 에이치피브이가 남아있는가, 두 번째는 수술한 단면에 비정형 조직이 남아있는가, 세 번째는 나이가 많은가 여부입니다.
자, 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고요. 다른 두 조건을 우선합니다. 즉, 수술 후에 에이치피브이가 음성이면 단면에 비정형 조직이 남아있거나 혹은 나이가 많더라도 재발을 하지 않는 반면에 나이가 젊고 비정형 조직이 없더라도 고위험군 에이치피브이가 검출된다면 재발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즉, 자궁경부암 수술 후에 완치를 바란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완치 가능성을 높이는 치료 방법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수술을 받은 후에 재검사 기간인 평균 육 개월까지 면역력을 높일 수 있도록 생활 습관을 개선해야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음주와 흡연을 줄이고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해야 하죠. 질과 자궁경부 점막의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한방치료도 재발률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특히 한방치료는 질과 자궁경부의 점막 상태를 개선해서 인유두종 바이러스 소멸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면역물질인 글로불린 분비를 늘릴 수 있는 한약 복용 및 항바이러스 성분의 한방질정으로 치료받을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이음여성 한의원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이음여성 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